자, 이제 삼각함수가 포함된 방정식이랑 우리 부등식 한번 살펴볼 텐데, 삼각함수의 꽃은 뭐니 뭐니 해도 그래프고, 그래프에서도 주기성이 굉장히 중요한 함수야. 그래서 한번 살펴보면 삼각함수라는 내용이 있는데, 삼각함수는 우선은 주기성을 다 갖고 있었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 모두 다 주기성을 갖고 있는데 주기성을 이용해서 문제 푸는 방정식을 한번 보여줄게. 삼각함수가 있을 때 sin x는 k라는 형태로 바꾼 다음에 sin x, 그 다음 뭐 코사인 x나 탄젠트 x와 같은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y는 ky의 그래프의 교점을 찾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막연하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될 수 있으니까 바로 문제로 한번 살펴볼게. 여기 보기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은 예시 문제가 있는데, 코사인 2분의 1, 코사인 x는 2분의 1이라는 걸 나한테 그리려고 구하라고 했어. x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방정식이니까 지금 미지수 x에 대해서 이걸 만족하는 x는 얼마다라고 이렇게 나한테 물어보는 거일 거야. 그러면 나한테 범위를 지금 0부터 2파이까지라고 줬네. 그러면 2파이는 지금 포함이 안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해 주셔야 돼. 등호가 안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셔야 돼. 그러면 코사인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내가 이렇게 하나 그릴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여기가 2파이고 여기가 0, 여기가 파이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1, 여기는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을 거야. 근데 2분의 1을 만들라고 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잘라서 y는 2분의 1 이렇게 할 거야. 그러면 이 점이랑 이 점이랑 이 점이랑이 이 코사인 x는 2분의 1의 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겠지. 2분의 1을 만족하는 거 뭐뭐 있었지? 3분의 파이가 있었고 그 다음에 3분의 5파이가 있었어. 얘는 어떻게 나온 거야? 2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 있었다는 거지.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그냥 x만 이렇게 구하는 게 다가 아니야. 왜냐하면 지금 얘 3분의 파이랑 있잖아. 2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가 어느 점을 기준으로 대칭이라고 볼 수 있냐면 x는 파이라는 기준을 점을 대칭으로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각각 똑같은 범위만큼 떨어져 있을 거야. 맞지? 그러면 그 두 근의 합을 내가 표현해보면 얘는 있잖아. 파이 마이너스 3분의 2파이랑 똑같은 거고, 얘는 있잖아. 파이 더하기 3분의 2파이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하나의 근을 구한 다음에 얘가 대칭인 점만 어느 점을 기준으로 대칭이다만 찾아주면 다른 근은 그 대칭성을 이용해서 찾아줄 수 있다라는 거고, 범위가 만약에 4파이다까지였으면은 또 주기성을 이용한 문제까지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푸실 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단위원 동경을 이용한 삼각방정식의 풀이 방법이라고 나와 있긴 한데, 그러면 2분의 1일 때 x가 2분의 1일 때 요 2분의 1일 때의 값을 찾아준 거니까 코사인 x 값은 1사분면이랑 4사분면에서 전부 다 플러스 값을 가졌을 거야. 올사탄코였으니까. 그래서 2분의 1인 지점 하나를 찾으면은 얘랑 무슨 축 대칭? X축 대칭으로 찾아주셔도 무방해. 하지만 내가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그래프야. 왜냐? 그래프의 이 해당 내용은 주기성이 있는 범위를 한눈에 파악할 수가 없는데 그래프를 이용하면 만약에 4파이까지였다라고 하면 하나 더 그리기만 하면 되거든. 근데 얘는 주기성이라고 하면 똑같은 위치에 있는 거니까 결국에 일반각 이런 식으로 찾아줘야 되는 수밖에 없는데 하나라도 놓치면 눈에 직관적으로 보이지가 않아. 그래서 내가 추천하는 방법은 모든 삼각방정식 혹은 삼각부등식의 문제는 모두 그래프를 이용할 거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 다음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 내가 방금 문제 설명하면서 그래프 대칭성 엄청나게 중요했다고 말했던 거 맞니? 이거 플러스 주기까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언급을 했었어. 그런데 이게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 한번 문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 여기 내용은 이제 문자로 이루어져 있어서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그 밑에 문제로 한번 살펴볼게. 자, 여기 보시면은 요 보기 4번 문제로 한번 살펴볼게. 문제가 되게 괜찮아. 0부터 2파이까지 일단 등호 있는 거 전부 다 확인해 주셔야 되고, 아, 그러면 sin x랑 cosine x가 y는 k랑 만나는 점, k의 범위도 나한테 주어졌고, 그러면 다음 식을 나한테 이렇게 문제까지 이렇게 주어졌을 수가 있겠네. 그러면 나 지금 a, b, c, d 더한 값을 나한테 구하라고 했는데, 자, 봐봐. A랑 C라는 점은 지금 sin x 위에 있는 점인 거 맞니? 그러고 A랑 C는 어디를 기점으로 지금 대칭인 거지? 요 선을 기준으로 대칭이라고 볼 수 있는 거 맞아? 이 선이 뭔데? X는 2분의 파이야. 맞지? 그런데 내가 A가 C가 정확히 얼마인지는 몰라. 그렇지만 이 파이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떨어진 만큼 C 쪽으로 오른쪽으로도 떨어져 있다라는 거는 명확한 사실이라는 거 맞을까? 그러면 A를 내가 2분의 파이에서 뭐 t만큼 떨어져 있다라고 해볼게. 그럼 C는 2분의 파이에서 마찬가지로 t만큼 떨어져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 맞을까? 그러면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야? 사라지고 사라지고 A 플러스 C는 그냥 파이만 남겠네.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한 게 얼마야? 두 개 더하면 파이라고 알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B와 D를 살펴볼 텐데 B와 D는 지금 삼각함수 어디 위에 점이지? 코사인 위에 점이지? 자, 코사인 여기랑 여기 위에 점이다. 얘는 어디를 기준으로 대칭이지? 여기를 기준으로 대칭일 거야. X는 파이를 기준으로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똑같은 만큼 떨어져 있을 테니까 부호만 다르게 돼서 더해질 거야. 그러면 두 개 더하면 얼마야?
B랑 D랑 더하면 2파이 나와서 전체가 3파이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지. 여기 지금 코사인 위에 있는 점 같은 경우는 파이를 기준으로도 볼 수 있지만 주기성을 이용하면 또 어떻게 볼 수 있는지도 볼게. 자, 0부터 B까지 이만큼 떨어져 있는 거 지금 B만큼 떨어져 있는 거 맞지? 그러면 얘는 있잖아. 2파이를 기준으로 내가 여기에 해당하는 점은 2파이 플러스 B가 될 거야. 맞지? 그런데 얘는 얘를 기준으로 좌우가 또 대칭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 D라는 점은 2파이 마이너스 B라고도 볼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준점을 파이로 볼 것인지 아니면은 주기를 이용해서 x는 0이랑 x는 2파이 이 주기성을 이용해서 풀어도 문제 답은 똑같이 나올 거라는 거지. 여기서의 포인트는 내가 A랑 B랑 C랑 D를 정확히 얘는 얼마야, 몇 파이야 라고 정할 수는 없지만 두 개의 합을 나한테 물어본 거라면 이 값을 정확히 몰라도 내가 대칭성과 주기성을 이용해서 그 합을 구해낼 수 있다라는 게 포인트라는 거지. 이해됐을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삼각함수를 포함한 부등식을 한번 살펴볼게. 부등식도 마찬가지야. 똑같이 예를 들어서 sin x만 남겨놓고 뭐 2분의 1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그래프를 통해서 문제를 그리는 방법이, 문제를 푸는 방법이 있으시고, 그 다음에 또 단위원을 푸는 방법이 있으신데, 난 마찬가지로 전부 다 그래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셨으면 좋겠어. 그러면 문제를 통해서 한번 바로 살펴볼게. 코사인 x가 2분의 루트 3 이하일 때, 그러면 지금 범위가 0 이상 2파이는 포함 안 하는 것도 확인해 주셔야 돼. 그러면 일단 하나 그릴게. 이렇게. 이때 2분의 루트 3을 하나 그려줘야지. 이렇게 y는 2분의 루트 3. 그 다음에 여기는 포함 안 하니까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2파이. 그 다음에 여기는 파이, 여기는 0, 여기 1, 여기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얘 이하라고 했으니까 내가 포함되는 범위는 있잖아. 포함되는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 양끝을 포함해. 왜? 등호 들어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해당하는 요 범위에 포함될 거야. 그러면 어떻게 알 수 있어? 이 점의 좌표가 뭐지? 요 점의 좌표는 우리 2분의 루트 3 언제 돼? 6분의 파이일 때 되고, 마찬가지로 주기성을 이용하거나 대칭성을 이용하면 6분의 11파이라는 거를 알 수 있어. 맞니? 그러면 x가 요 사이의 범위만 가지면 되는 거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요 부등식의 해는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지. 방정식이랑 크게 다를 건 없었어. 항상 뭐를 그렸어? 그래프를 그려서 문제를 해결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까지 삼각 방정식, 부등식 모두 개념을 마치고 여기가 시너지 문제가 굉장히 많았어. 그런데 하나하나 전부 다 그래프를 통해서 여러분들 연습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문제풀이를 조금 많이 하실 거고, 그럼 이제 다음 기본 문제 풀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 그럼 이만.